네, 어, 두 번째로 저희가 함께할 체험은 전통책 만들기입니다. 어, 우리나라 전통책은 오침안정법을 사용해서 만드는데요. 오침안정법이란 다섯 개의 구멍을 뚫어서 실로 엮어서 만드는 방법입니다. 어, 드라마나 어, 고서를 보면 어, 책이 나오는데 그 책을 묶은 걸 한번 자세히 보시면 다섯 개의 구멍에 어, 실을 엮어서 어, 책이 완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재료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준비물로는 송곳, 그리고 풀, 그리고 가위 준비하시면 되고요. 어, 나중에 어, 풀칠할 때 쓸 얇은 종이 정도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처음으로 할 일은 겉질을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비단한지가 좀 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좀 두껍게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해야 합니다. 어, 한 장을 바닥에 깔고, 그리고 마분지, 마분지 한 장을 요, 이렇게 어, 붙일 거예요. 어, 풀칠은 여기 네, 좀 어, 회색빛이 나는 그 부분에다 풀칠을 하면 되겠습니다. 풀칠을 할 때 주의할 점은요, 꼼꼼하게 어, 빈틈없이 색칠을, 아, 풀칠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운데만 풀칠을 한다던가 끝에만 풀칠을 하면 나중에 어, 비단 한지가 거의 떠서 아주 비기 어, 이쁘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풀칠을 네, 전면을 다 해주어야 하고요. 풀칠은 조금만 하지 마시고요. 네, 넉넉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뒤집어서 비단 한지의 가운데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꼭 문질러서 한 장을 붙여 놓고요. 네, 붙인 상태에서 이 끝부분을 처리를 할 건데요. 요 끝에 있는 부분을 삼각형으로 접어줄 겁니다. 그런데 이 마분지의 끝부분이 접히지 않도록 조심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시고요. 내면을 다 삼각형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여기 비단 한지 부분을 풀칠을 해주십니다. 어, 풀, 아까도 얘기했지만 풀칠을 할 땐 꼼꼼하게, 네. 그리고 풀칠한 부분 아까 우리 삼각형, 네, 자리 만들어 준 대로 먼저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넣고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끝부분을 마분지에 맞추어서 접어주겠습니다. 접어주고, 네, 이쪽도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마분지를 감싸듯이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어, 비단한지가 좀 두꺼워서 접다 보면 다시 또, 어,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조금씩, 네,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놓고요. 네, 한 장 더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놓으면 굉장히 예쁘지 않죠. 그래서 요, 어, 부분을 다시, 어, 한지로 감싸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두 개의 한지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어, 여기, 어, 매끈매끈한 부분 말고요. 그러니까 약간 무늬가 들어간 부분 말고 그 반대 부분에다 풀칠을 해서 요렇게 붙여줄 겁니다. 네. 바깥으로 이, 어, 한지가 빠져나가, 삐져나가지 않도록, 네, 이렇게 잘 맞춰서 손으로 꼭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하나 됐고요. 자, 하나 더 붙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앞에 그리고 뒤에 이렇게 깨끗한 표지가 두 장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속지와 겉지, 어, 표지를 같이, 어, 합쳐서, 어, 표지에다가 어, 구멍을 뚫을 거예요.
이게 앞표지, 앞표지와 뒷표지는 구분이 없기 때문에 네, 하시는 분들이 앞표지, 뒷표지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앞에 놓고 하나는 뒤에 놓고 이렇게 네. 안에는 속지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나중에 좀 구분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어려울 수 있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요. 겉표지를 뒤로 넘기고 음, 여기 어, 한쪽에다가 앞이라고 나만 볼 수 있게 살짝 표시해 줄게요. 그리고 겉표지에 송곳을 뚫을 건데요. 송곳을 뚫을 때에는 음, 일단 앞표지부터 송곳을 뚫을 건데요. 앞표지에 송곳을 뚫을 때는 살짝 뒷표지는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앞표지에 앞표지 속지, 네, 이렇게 속지에 구멍이 보이도록 놓고요. 구멍에 송곳으로 표시를 해줄 거예요. 표시, 표시를 해주면, 그리고 속지를 이렇게 넘겨보시면 어, 여기 겉지에 구멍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구멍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구멍 표시된 곳을 송곳으로 뚫어줍니다. 아, 뚫을 때 너무 작게 뚫으면 여기 돗바늘이 좀 굵어서 들어가지 않게 되거든요. 어, 송곳에 한 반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구멍을 뚫었고요. 네, 구멍 다섯 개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표지에 구멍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뒷표지 합쳐서 놓고요. 네, 이제 구멍을 다 뚫었어요. 네, 이제 그러면 앞표지, 속지, 뒷표지를 합쳐 볼 거예요. 이렇게. 네. 이제 앞표지, 뒷표지 모두 구멍을 뚫었고요. 어, 이제는 바느질을 할 겁니다. 바느질, 바늘에 실을 먼저 꿰주세요. 바늘 귀에다가 실을 끼고, 아, 실은 매듭을 짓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짧은 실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네, 실을 남겨주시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길게 사용할 겁니다. 바느질을 하기, 할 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속지를 한 반 정도 이렇게 열어주세요. 반으로 갈라서 열어주시고, 음, 첫 번째 구멍, 네, 구멍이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구멍이 되고요. 첫 번째 구멍에 방향은 왼쪽 오른쪽 상관없습니다. 네, 첫 번째 구멍으로 넣어서 얘를 이렇게 빼주시고요. 네. 뺄 때 다 빼시면 안 되고요. 요 정도. 네, 여기 안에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실을 남겨놓고 이렇게 덮어주세요. 덮어주시고 한 번 더 정리해 줄게요. 덮은 다음에 이 실이 빠지지 않도록 잡으시고요. 바늘로 일 번 구멍 바로 옆에 있는 이 번 구멍으로 실, 바늘을 넣을 거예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넣고요. 그러면 이렇게 한 줄 실이 네, 껴집니다. 그리고, 어, 바늘이 나온 쪽에서 다시 옆으로 이번에는 삼 번 실로, 삼 번 구멍으로 갈게요. 삼 번 구멍으로 가서 다시 살살살살 실을 뺄 겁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 확 잡아 빼면 안에 우리가 남겨놓았던 실이 빠지니까 조심해서 네, 어, 살살살살 잡아 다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서 다시 그 옆에 네, 사 번으로 이동합니다. 사 번, 그리고 나서 사 번에서 실이, 바늘이 나온 방향입니다. 사 번에서 오 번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하면, 어, 이걸 홈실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네, 바느질이 되고요. 요 상태에서 자, 요 실이 어디로 가는지 잘 보세요. 여기 책등이 있습니다. 책등. 네, 책등을 으로 실을 돌려서 넘겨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다시 한번 오 번 구멍으로 바늘을 넣습니다. 오 번 구멍 지금 두 번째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때는, 이때부터는 실을 잡아다니면서 해주셔야 돼요. 이때부터는 실을 잡아다녀도 안에 있는 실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어, 그리고 잡아다니면서 당겨주면서 하셔야지, 당겨주면서 했을 때 여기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자, 요 상태에서 이번에는 위로 실을 넘겨서 다시 뒤쪽으로 갑니다. 네, 그럼 바늘이 다시 뒤로 왔어요. 네, 다시 한번 오 번 구멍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럼 오 번 구멍으로만 지금 세 번째, 네, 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당겨주면서 하세요. 네, 당겨주시고요. 자, 오 번 구멍에서 나온 실을 바늘로 다시 그 옆에, 그 옆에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으로 가고요. 자, 이제는 하면서 계속 아, 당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얘를 넘겨서 다시 사 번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책 등을 엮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당겨, 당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사 번에서 삼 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삼 번으로 들어가고요. 삼 번에서 다시 뒤로 넘어가면서 삼 번 구멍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네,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번 구멍으로 가겠습니다. 이 번 구멍으로 가고요. 당겨주시고요. 다시 넘겨서 이 번 구멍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네, 당겨주시고요. 이번에는 이 번 구멍에서 일 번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일 번 구멍, 그리고 다시 뒤로 넘겨주시고, 네, 일 번 구멍에, 구멍으로 다시 들어갈 거예요. 네, 당겨주시고요. 네, 여기 첫 번째 구멍까지 다 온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자, 여기 단계에서는 일단 바늘을 좀 내려놓고요. 아까 우리가 넣어두었던 실을 찾아주세요. 네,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이 실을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네, 그럼 이렇게 책이 좀 벌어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얘를 당기면서 뒤에 구멍으로, 네, 뒤에 일 번 구멍으로 바늘이 들어가서 이 바늘이 앞으로 나오지 않고 요 안에, 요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 실을 넣어 두었던 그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바늘을 빼볼게요. 자, 당겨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책이, 네, 이쪽에도 등이 생겼죠? 이 상태에서 이제 실을 당겨주세요. 당겨주면 아까 느슨했던 실들이 다시 조여질 거예요. 여기에서 이 안에서 이제 매듭을 짓겠습니다. 매듭은 X자로 만들고요. 자, 안으로 넣어서 한번 매듭 짓고, 그리고 다시 X자 만들어서 두 번 매듭 짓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위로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요. 네, 이 정도 이렇게 잘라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구멍을 실로 엮어서 만든 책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표지를, 제목을 써야 되는, 어, 종이를 좀 붙여보겠습니다. 설치를 해서 이렇게, 네, 붙여주세요. 네, 아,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여기에 제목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목을, 아, 만약에 집에 붓펜이 있다면 붓펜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네, 어, 예쁜 펜으로 여기에다 책 제목을 써볼게요. 저는 네, 생활 문화 공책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목까지 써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어, 두 가지의 전통 문화 체험을 해보셨습니다. 아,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어, 윷놀이판 만들기도 아, 가정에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전통책도 이 안에 재미난 그리고 좋은 글들을 많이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